안녕하세요. 당신의 보험금을 지켜드리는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통증 때문에 병원에 갔더니 변이형 협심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약관을 찾아보니 분명 허혈성 심장질환의 한 종류가 맞는데 보험사는 진단비를 못 주겠다고 버팁니다. 왜일까요? 보험사들은 도대체 어떤 논리로 변이형 협심증 진단비 지급을 거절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법원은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그 해답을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의뢰인은 2023년 관상동맥 조영술이라는 정밀 진단을 통해서 변이형 협심증으로 확진을 받으셨습니다. 변이형 협심증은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가슴 통증을 유발하는 질병인데요. 보험약관상 허혈성 심장질환에 포함되는 대표적인 질병 중 하나입니다. 의뢰인은 가입해둔 보험에 따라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3천만 원을 청구했습니다. 진단명도 확실하고 검사도 정확하게 받았으니 당연히 보험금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보험사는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결국 의뢰인은 저희 법무법인을 찾아오셨고 보험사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보험사가 변형 협심증 진단비 지급을 거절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바로 진단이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보험사는 자신들의 의료 자문의 소견을 근거로 해서 검사 결과상 특징적인 소견이 보이지 않는다라거나 약관에서 요구하는 진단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식으로 주장을 펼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객관적인 증거로 법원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이번 소송에서 저희는 의뢰인의 진단이 의학적인 기준에 따라서 정확하게 내려졌다는 점을 주장하면서 감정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법원 감정이라는 것은 법원이 지정하는 제3의 대학병원급 의료기관 전문의에게 당사자의 상태에 대한 의학적인 판단을 다시 구하는 절차입니다. 보험사 측 자문의도 우리 측 의사도 아닌 가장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위치에 있는 전문가의 판단을 받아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 법원 감정 결과 의뢰인의 질병은 변이형 협심증으로 진단 확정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회신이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소송의 승패를 가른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법원은 이 객관적인 감정 결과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보험사의 주장을 모두 기각하고 진단비 3천만 원 전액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보험사가 자체 의료 자문 결과를 근거로 정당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때 감정적으로 맞서 싸우기보다는 법적 절차를 통해서 객관적인 의학적 판단을 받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비슷한 문제로 보험금 지급 거절당하고 혼자 고민하고 계신가요? 어떤 절차를 통해서 어떻게 다투어야 할지 그 길을 아는 전문가와 함께 해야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보험금을 받을 권리 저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가 꼼꼼하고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